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해결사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요금 미납 중에도 편의점 유심만 있으면 누구나 본인 명의로 셀프 개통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단말기 그대로 쓸 수 있는 편의점 유심 구매 방법부터 셀프 개통까지 핵심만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본인 명의 선불폰 당일 개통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불폰은 이름 그대로 미리 요금만 내고 쓰는 건데요. 약정이나 신용조회 같은 것도 없어서 요금 미납 중에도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기존 단말기나 공기계, 충전할 요금, 그리고 편의점 유심입니다. 선불 유심만 개통해서 내 명의로 직접 쓰시는 거니까 기존 카톡이나 어플들도 모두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유심은 보통 편의점에서 팔천팔백 원 정도에 판매 중인데 어떤 유심으로 구매해야 선불 호환돼서 단말기 그대로 쓸 수 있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기존 통신 미납이나 연체 이력은 전혀 상관없이 내가 사용할 단말기 할부금만 먼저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내가 사용할 단말기가 케이티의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엘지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고, 엘지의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케이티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고, 에스케이티나 공기계면 케이티나 엘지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통신사 체크가 되셨다면 이제 유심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먼저 케이티 유심인데요. 가까운 이마트 이십사나 지에스 이십오, 씨유 편의점 가보시면 이렇게 민트 색깔 바로 유심이나 빨간 색깔 스카이라이프 유심이 있는데요. 케이티 유심으로 구매하셔야 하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유심 중에서 하나를 구매해 주시고요. 다음은 엘지 유심입니다. 편의점 이마트 이십사에서 구매하시거나 배민 비마트에서 배달 주문도 가능한 검은 색깔 모드의 원칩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주변에 아무 편의점이나 다이소 가셔서 사진에 있는 같은 색깔 유심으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엘지 유심으로 구매하셔야 하는 분들은 꼭 이렇게 사진에 있는 같은 종류로 구매해주세요. 유심을 구매하셨으면 이제 셀프 개통하셔서 바로 본인 명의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일요일, 주말, 공휴일에도 매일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이제부터 이대로만 따라하셔서 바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구매한 유심은 아직 끼우지 마시고요. 먼저 선불폰 통신사 어플을 다운받을 건데, 내가 케이티 유심 구매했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K망을 다운받으시고, 내가 엘지 유심 구매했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L망을 다운받습니다. 미납 없을 때만 번호 이동이나 후불 개통이 가능하니까 다운받은 어플을 켜서 신규 개통을 누르고 선불로 선택하시면 되고, 그럼 이제 간편인증으로 본인 확인하라고 나오는데 이전에 간편인증서에 등록했던 번호로 본인 확인 후에 인증 확인을 누르셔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막힌 분들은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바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라고 대리점 코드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책임지고 개통 도움드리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대리점 코드 이칠사 육팔일둘 숫자를 적고 조회까지 눌러서 회원명 박땡선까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 보이는 순서대로 빈칸만 적으시면 되는데요. 선불이라 형식상 미리 체크된 부분만 빼고 연락처에는 이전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 요금 고지서는 따로 지로로 발송되지는 않습니다. 그럼 번호 채번이라고 번호도 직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뒷번호 네 자리를 적고 원하는 번호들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가능한 번호가 없으면 조회도 안 나오니까 다른 번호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럼 구매한 선불 유심을 등록하면 되는데 케이티 유심은 유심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구매한 유심 뒷면에 팔구팔이 숫자부터 맨 뒤에 있는 알파벳 하나만 빼고 열아홉 자리 숫자를 전부 유심 번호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엘지 유심은 유심 모델 코드랑 유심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구매한 유심 뒷면에 모델명 다섯 자리는 유심 모델 코드에 적으시면 되고 일렬 번호는 유심 번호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헷갈리시면 바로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다 끝나셨으면 이제 선불 요금제만 선택하시면 되는데 삼십 일 단위로 충전만 하면서 일반 통신사처럼 똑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쓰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드리자면 대중교통 한 번 타는 비용도 안 되는 하루에 약 천삼백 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삼구육 요금제입니다. 일반 전화랑 문자는 다 무제한이고요. 데이터도 기본 십 점 삼 기가바이트를 다 쓰셔도 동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입니다. 데이터 사용량 자체가 많거나 속도에 예민하신 분들은 선불 칠칠공 요금제 이상으로 선택하시면 되니까 이 중에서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 보고 선택하시면 되고요. 요금제 선택 후에는 동의서는 그냥 다음 단계 눌러서 넘어가시고 이름이랑 사인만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시면 이제 개통 신청은 완료됩니다. 아직 개통 신청만 된 거라 통신사에 승인 요청까지 해주셔야 되거든요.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 연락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개통 승인 카톡 남겨주시면 통신사의 개통 승인까지 돼서 완료 처리까지 끝나는데요. 개통 승인까지 끝나면 이제 휴대폰에 유심 끼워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정리해드리면 편의점 유심 하나만 사면 누구나 선불폰 셀프 개통으로 이렇게 정말 쉽게 할 수 있는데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셀프 개통이 안 돼서 방문 개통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